안녕하세요. 아, 봅시다 이거. 아, 이거 봐봐. 여, 여기까지만 오른다 그랬잖아. 어? 에이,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야. 세력이 세력이 나와버리면 딱 보면 이 새끼들이 손을 놨는지 안 놨는지가 보이거든. 그리고 군수도 한 이 군 정도 되는 것 같아. 지금 관리하는 애들이 놔버린 거야 그냥 이거. 놔버리면 이렇게 하고 내려가요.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죽이고. <clears throat> 원래 원래 그래. 원래 그렇고 어떻게 알았느냐에 대한 그 자세한 거는 일단 묻지 마. 너무 설명하기가 힘들어. 나중에 합시다. 나중에. 나중에 하고 요거 요거나 한번 봅시다. 요거. 아, 여기까지 비슷하고 위에는 쭈러니 오백까지 내려야겠네. 오. 자, 요 정도 되고, 어, 요, 요거는 한번 가볼만 하겠다. 없애고 내리고. 어, 좀, 좀 폭이 많이 좁아졌는데 이 정도면 나 배드 아닌가? 어, 어, 이 정도면 나 배드인 것 같아요. 예. 한번 가서 죽이고 그 다음에 내리고. 음. 요 정도까지 하시고, 예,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청산맵 보는 법이랑 그런 거는 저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돼요. 그 재생 목록에 청산맵 보는 법 저기 나와 있거든요. 거기 그 영상 보시고 그 다음에 기본 원리 이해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. 너무 짧았나? 근데 뭐 할 게 없는데 뭐.